지금 24학년도 대비 수능 완성 모의고사 거짓말쟁이 지문이 있거든요. 2회. 근데 그게 문제가 하나가 오류가 난 것 같아서 좀 바로 잡으려고 영상을 찍어봅니다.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도 너무 질문을 많이 해서 대치동에서 국어 가르치고 있는 사람이고요. 이름을 굳이 밝힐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바로 얘기해 볼게요. 이제 본문에 의하면 역설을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거에 대해서 참이라고 가정을 하면 거짓이라고 결론이 나오면 모순율을 위반해서 모순을 위반한다. 그리고 또 거짓이라고 1번, 2번 가정하고 가정하면 또 참이라고 나오면 또 모순율을 위반해서 그러면 이제 역설이 된다. 마지막에 다시 재정리하고 있죠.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참이라고 가정하고 거짓이라고 나오거나 거짓이라고 가정했는데 참이에 도출되면 거짓말쟁이 역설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좀 정리를 해볼까요? 첫 번째 어떤 거에 대해서 P라는 명제에 대해서, 명제라는 건 참거짓을 판단할 수 있는 진술이죠. 고전 논리학에 의해서면 얘에서 만약에 우리가 참이라고 가정했는데 얘가 거짓이라고 나오거나, 두 번째 얘가 거짓이라고 가정했는데 얘가 참이라고 결론에 도달한다면, 그렇다면 얘는 역설, P는 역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게 본문입니다. 그리고 언뜻 보면 보기 구조도 그 비슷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갑돌이가 얘기를 합니다. 갑돌이가 이름이 너무 독특하네요. 그죠? 모든 고등학생은 거짓말만 한다 라고 해요. 얘를 뭐라고 놓냐면 T1이라고 놓습니다. 이거는 거짓말쟁이 역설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그러나 이 문장은 거짓이다 이런 거는 달리 얘는 역설로 볼 수 없다. 먼저 T1을 참이라고 가정하자. 요 1번을 하는 거겠죠. 그죠? 첫 번째 T1을 참이라고 가정하자. 그러면 갑돌이는 모든 고등학생이 포함되니까 T1은 거짓이다. 1번은 통과했네요. 그죠? 그럼 이제 2번 검증을 해야 되겠지. 그래야지 최종적으로 T1이 역설이라는 게 나올 테니까. 그리고 나서 T1을 거짓이라고 가정하자라고 시작합니다. 이제 보세요. T1을 거짓이라고 가정하자. 그러면 뭐라고 나와야 되죠? 우리가? 당연히 역설이려면 T1이 참이라고 나와야지만 따라서 T1은 역설이다라고 나와야 돼요. 근데 잠깐만 중간에 다 띄면 뭐라고 말하냐면 T2가 참이면 T1이 역설이 된다라고 나와요. 뭔가 이상하죠? 그죠?
T2가 참이면 역설이 된다? 여기가 오류예요. 여기가. 이렇게 나와야지 되거든요. 사실은 이렇게. 그리고 T2가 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 T2가 뭔지 밑으로 내려와서 주의할 것은 모든 A는 B이다. 의 거짓인 진술은 어떤 A는 B가 아니다. T2는 T1에 대한 거짓인 진술이라고 얘기 나옵니다. 자, T2는 T1에 대한 거짓인 진술이다. 요게 부정명제란 뜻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논리학에서 모든 무엇은 여기 나오는 것처럼 A는 B이다를 부정하려면 모든은 어떤으로 바꿔야 되고 이다는 아니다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야 부정명제가 성립해요. 그거에 대한 진술을 해놓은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나온 것처럼 모든 T1에 대한 부정명제를 하려면 쓰기 귀찮으니까 좀 복사해볼까요? 이게 아니네. 얘에 대해서 부정명제를 쓴다. 그럼 엄격하게 쓰려면 어떻게 되냐? 어떤 고등학생은 거짓말만 하는 것은 아니다. 아마 이런 식으로 돼야 될 거예요. 그렇게 되는데 그냥 수능 완성에서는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어떤 고등학생은 참말을 한다로 바꿔놓은 겁니다. 그래 놓고 어떤 고등학생은 참말을 한다라고 해놓고 이제 T2라고 얘기한 거죠. T2라고, 그죠? 자, 봅시다. 역설이 되려면 애초에 T1이 거짓일 때 결론이 T1이 참이 되면 T1이 역설입니다. 그리고 T2는 T1의 거짓인 진술, 부정명제이기 때문에 T1이 참일 때는 T2는 뭐가 되죠? 네, 거짓이 돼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써야 되냐면 T2가 거짓이면 T1은 역설이 된다 이렇게 써놔야 됐어요. 하지만 T2가 거짓이라고 단정할 수 없으므로 역설로 볼 수 없다 이렇게 얘기됩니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즉 어떤 고등학생은 참말을 한다를 거짓이라고 단정할 수 없으므로 바꿔 말하면 얘가 어떤 고등학생은 참말을 한다가 참일 수 있으므로 역설로 볼 수 없다라고 하려 그러면 어떤 경우가 가능할까 봤다면 우리는 이미 이 두 번째 문단부터 T1을 거짓말이라고 가정했죠. T1을 거짓말이라고 가정했다 그러면 얘가 거짓말이니 누구는 거짓말했어요? 갑돌이는 거짓말했어요. 갑돌이는 거짓말을 하는 상황 속에서 어떤 고등학생은 참말을 한다가 참이어야 돼. 그러면 역설이 아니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떤 고등학생은 갑돌이가 포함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 문제가 되게 황당한 게 보기는 잘못 내놓고 정답은 제대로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각종 해설들이나 막 설명들이 꼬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설명은 이거는 생각 안 하면 된다라고 하고 어떤 설명들은 이걸 따라갔는데 답이 안 나온다라고 하는 거, 이런 것들이 다 난무하는 게 그런 거예요. 제가 지금 EBS에다 교재 정정 신청을 해놨는데 거의 열흘 정도 된 것 같은데, 열흘 정도 됐는데 아직도 답이 없습니다. 뭐 교재가 정정되느라고 답이 없겠죠. 수험생들의 혼란되지 않게 빠르게 정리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참고가 됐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제가 영상을 좀 올려놓긴 했는데 논리학 지문도 좀 올려놓은 것 같거든요. 예전 기출 같은 거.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헤겔 지문 옛날에 기출해 놓은 거 있어요. 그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정리가 지금까지 좀 안 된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요즘 추세로 그게 그 정도 난이도까지 올라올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려운 지문을 좀 확실하게 정리해 놓으면 글 읽는 힘이 올라가거든요. 한번 정리해 보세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